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윈테크라고 합니다. 어, 대형 칼로 깎는 감자 박피기에 이어서 어, 저희가 이번에 소형 칼로 깎는 감자 박피기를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. 단체, 단체 급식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어, 소형화 했고요. 어, 이 감자가 지금 한 이 킬로그램 정도인데 감자가 굉장히 큰 감자입니다. 주먹만한 감자인데 요걸 이 킬로그램 정도를 지금 탈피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탈피 작동 온오프 스위치를 누르면 되고요. 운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투입하겠습니다. 감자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큰 감자입니다. 칼로 깎는 감자 박피기고 지금 한 오십 초 정도로 지금 맞춰놨습니다. 오십 초, 사십오 초에서 오십 초 정도면, 어, 탈피돼서 배출되도록 돼 있고, 시간은 탈피가 덜 되면 육십 초를 놓을 수도 있고, 탈피가 너무 많이 되면 사십 초, 삼십 초로 줄여서, 어, 시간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지금은 오십 초 정도로 탈피 시간을 맞춰 놨습니다. 이제 나올 겁니다. 자, 배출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탈피가 됐습니다. 자, 탈피가 잘 됐죠? 칼날 방식으로 이렇게 탈피가 되게끔 돼 있습니다. 아주 얇게, 로스율이 거의 한 십 퍼센트 중반대 정도밖에 안 납니다. 이 정도 되면은 굉장히 얇게 까집니다. 표피를 보시면 굉장히 얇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탈피가 됐습니다. 굉장히 얇게 까졌습니다. 네, 이렇게 감자 탈피기 칼로 깎는 방식이고요. 어, 제품명은 후다닥입니다. 후다닥. 네, 이렇게 껍질은 이 뒤로 나오게 돼 있고요. 자, 이상 감, 칼로 깎는 감자 박피기 후다닥 시연을 마치겠습니다.